어르신들께서 당신의 학창시절 꿈이나 그 시절 치열했던 경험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몇십 년이 지났어도 이렇게 또렷하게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마음만큼은 그 시절로 돌아가신 것 같았어요.
젊었을 때 나도 이렇게 고울 때가 있었나? <laughs> 그렇네요, 보니까.
그때 꿈 이루려고 했던 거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은 나죠.
안녕하세요. 롯데이노베이트 홍보 담당 박상혁입니다. 롯데이노베이트는 매년 지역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사진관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특별하게 저희 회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이자 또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AI 기술을 활용해서 어르신들의 사진을 기반으로 청춘 시절의 모습을 남겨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 둘, 셋.
그렇게 이번 어르신 AI 청춘사진관 봉사활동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꿈이요?
아, 어렸을 때 꿈이 내가 가수를 생각했어요. 내가 해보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나 혼자 생각하니까.
간호사 돼서 어쨌든 병원 쪽으로 들어가서 아픈 사람들 저렇게 치료해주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꿈을 다 포기했죠.
내가 사업가를 했으면 좋겠는데 꿈만 있었지 그 가깝게 가질 못했어요.
뭐 안 해본 거 없이 다 했죠. 이제 뭐 청소도 하고 뭐 처음에는 뭐 별거 다 했어야 했던.
태권도도 했지, 복싱도 했지, 합기도도 했지. 그러니까 옛날에 운동을 그래서 공부를 많이 못했던.
학생 때는 저는 워낙 주선을 잘 해가지고 머리가 좋아서 강원도 대표로 뽑혀 춘천으로 경기하러 다니고 이래서.
옛날에 마을에서 그 노래자랑도 있었어요. 그럼 뭐 냄비도 타고 솥도 타고 동네 사람 다 물려치고 이득 먹었으니까.
오늘 촬영하신 사진을 기반으로 어르신의 20대 모습을 저희가 한번 구현을 해서 담아봤어요.
예. 어머나. 아우, 너무 기술이 새롭고 너무 좋네요.
다시 20대, 40대 모습을 조금 담아봤습니다.
아, 감사해요.
진짜 내가 이랬었나.
여자들이 나를 많이 따라다녔어요 그때. 18, 17 때. 그때 많이 울렸어.
젊었을 때 좀 좋은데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리고 건강을 첫째 생각해서 그렇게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직장만 생각하지 말고 자기 거래에 맞는 직장을 선택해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지금 청년들 너무 힘들지 않아요? 힘내야지. 힘내.
한 가지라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예쁘게 살아가세요.
파이팅!